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백 년 전 우리나라의 상황은 참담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못 살았는데 일제의 침략으로 더 가난해졌고 희망도 없어졌습니다. 해방의 자유를 외치며 희망으로 행진했습니다. 혼란 속에서 걸음마를 하려고 할 때 처절한 동족상잔의 전쟁이 일어나 그나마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박살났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조들은 부지런히 노력하여 아주 짧은 시일 안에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음악, 영화, 게임, 반도체 등의 여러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속에도 우리 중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들은 잘 사는 가운데 가난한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깨어진 가정에서 불안함과 핍박을 견뎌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장애 때문에 힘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공부를 못해서 나는 안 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육신의 장애는 아니지만 심신의 장애로 고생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심신의 장애도 육신의 장애 못지않게 힘들 것입니다. 가난, 가정불화, 육신의 장애, 무능력, 심신의 장애가 있으면 꿈을 꾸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려움에 좌절하고 나는 안 돼 하고 있지는 않나요? 무허가 집에서 태어나 할머니가 끄는 리어카를 타고 놀며 가득 튀는 짬밥 국물을 뒤집어 쓰기 일쑤였고 조선쟁이라는 극심한 차별을 받던 손정의는 어땠나요? 가난하고 배경이 없어도 꿈을 꿀 수 없나요? 스티브 잡스는 홀어머니가 키우기 어려워 입양을 보내는데 그 양부모의 집도 가난했습니다. 그런 스티브 잡스는 깨진 가정과 가난 때문에 포기하고 살았나요? 깨진 가정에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한 삼종장애를 가진 헬렌 켈러는 어떻게 살았나요? 장애를 딛고 일어나 다른 사람에게 꿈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꿈을 꾸십시오. 공부를 못하고 말썽만 부렸던 박한길은 어떻게 일어나 한국 최고의 다단계 회사 애터미를 만들 수 있었나요? 공부를 못해도 할 수 있는 일은 많으니 꿈을 꾸십시오. 그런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넘을 수 없는 장애물이었나요?
어려움은 꿈꾸는 사람들을 막아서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어려움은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를 더욱 신장시켜주는 자극제가 됩니다. 고통스러운 훈련을 통해 근육이 터져 새살이 돋아 새로운 근육이 생기듯이 이런 아픔을 통해 우리는 성장합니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꿈을 꾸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어려움 때문에 꿈마저 포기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안 돼 하고 포기하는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게 밝은 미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어려움을 뚫고 꿈을 꾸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좌절하고 포기한 채 앉아있지 말고 다리에 힘을 주고 일어나 다시 일어나 걸읍시다. 좌절하고 포기한 채 앉아있지 말고 다리에 힘을 주고 다시 일어나 걸읍시다. 첫 걸음을 떼기 어렵지만 한 걸음을 떼면 다음 걸음이 쉬워지고 그 다음 걸음은 더 쉬워집니다. 그런 과정이 계속되면 꽤 오래 걸을 수 있습니다. 밥을 먹기 싫어도 먹기 시작하면 평상시 먹는 것만큼이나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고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요. 그러니 다리에 힘을 주어 일어나 첫 걸음을 떼어보십시오. 꿈에 첫 걸음을 떼었으면 계속 나아가십시다. 우리가 계속 나아가 꿈을 이룰 때까지 성장하는 노력을 멈출 수 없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꿈을 꾸고 일어나 걸어가는 꿈입니다. 젊은이나 노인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이가 꿈을 꾸고 나아가는 꿈입니다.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상관없이 모든 이가 꿈을 꾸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정이 불화하거나 화목하거나 상관없이 모든 이가 꿈을 꾸고 나아가는 꿈입니다. 공부를 잘하거나 못하거나 상관없이 모든 이가 꿈을 꾸고 나아가는 꿈입니다. 장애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모든 이가 꿈을 꾸고 나아가는 꿈입니다. 눈을 들어 주위를 살펴보면 꿈이 있어 어려움을 극복하여 우리를 감동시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이 가난한 흑인이 차별받지 않고 사는 나라를 꿈꾸었습니다. 그 결과 흑인을 차별하는 여러 악법이 폐지되고 흑백 차별은 많이 줄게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노벨상을 받았고 미국은 그를 기념하여 국경일로 만들었습니다.
넬슨 만델라가 평생 감옥에 있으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흑인들이 차별받지 않고 살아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결과 흑백 차별이 철폐되고 그는 대통령이 되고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변호사로 잘 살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족들이 핍박받고 가난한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영국의 물건을 사는 한 인도의 독립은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영국 물건을 사지 않기 위해 그는 웃총을 벗은 채 물레를 돌리며 인도의 독립을 꿈꾸었습니다. 세계 제일의 영국도 이런 저항에 굴복하여 인도를 독립시켰습니다. 삼중장애를 가진 헬렌 켈러가 위대한 꿈을 꾸고 장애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갤럽이 뽑은 이십 세기 위인종 십팔 명 중 하나로 뽑힐 정도로 위대한 사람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가난하고 참을 받던 손정의는 꿈을 꾸고 일어났습니다. 십구 세에 작성한 인생 오십 년 계획은 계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일본 제일의 부자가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는 투자자가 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를 받는 사람이 되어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승호의 아버지는 사업이 망해 미국으로 도망갔습니다. 칠 년 후 김승호도 미국에 가서 사업을 했지만 하는 족족 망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꿈을 꾸며 여덟 번째 사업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세운 파이어폭스는 엄청난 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공부를 못하고 말썽이나 부렸던 박한길이 꿈을 꾸고 노력하여 애터미라는 한국 최고의 다단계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 회사는 연 매출액 이조와 협력사원이 육백만이나 되는 커다란 회사가 되었습니다. 마더 테레사가 가진 것이 거의 없었지만 캘커타의 불쌍한 사람을 돕겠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이 자라 그가 세운 선교사는 전 세계적으로 육백여 개의 기관이 있고 사천 명의 수녀가 일하며 연간 천만 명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리 밑에서 사는 걸을 수 없는 불쌍한 거지들을 건강한 거지가 동냥에 먹이는 것을 보고 오웅진 신부는 이들을 돕는 것을 꿈꾸었습니다. 그 결과 음성 꽃동네가 생겨 사천여 명이 살 곳을 제공받았습니다.
나는 모든 이가 꿈을 꾸고 일어나 걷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꿈을 꾸고 일어나 걸읍시다. 공부를 잘하거나 못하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꿈을 꾸고 일어나 걸읍시다. 장애가 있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꿈을 꾸고 걸읍시다. 가정이 화목하거나 불행하거나 상관없습니다. 꿈을 꾸고 일어나 걸읍시다. 이런 어려움이 우리를 막아서는 장애물이 아니라 넘어야 할 담이라는 것을 깨닫고 꿈을 꾸고 무릎에 힘을 주고 일어나 걷는 꿈입니다. 걷다 보면 마침내 정상이다. 마침내 정상이다. 우리가 해냈다. 라고 외칠 수 있는 날이 꼭 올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꿈을 꾸고 일어나 걸읍시다.